아, 안녕하세요. 그 의뢰 주신 건데, 이거 지금 배터리 수리한 건데, 그 뭐라고 그랬지, 그 어, 종, 어느 정도 가다가 컷해서 삼십육 번 에러 코드 뜬다고 해가지고 물건 받아가지고 지금 그냥 테스트 바로 하는 겁니다. 네, 전력 테스트 한번 볼게요. 전력 잘 나오고 있는데 컷이 된다. 일단은 체크해 볼게요. 지금 일단은 그 앱 연동 시켜놓고, 앱 연동 시켜놓고 그 다음에 해볼게요. 그래야지 테스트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어? 앱을 연동시켜 놓고, 앱을 연동시켜 놓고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결과 괜찮거든요? 테스트 결과 괜찮은데 어쩐지 모르겠어요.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네? 지금까지는 테스트가 괜찮습니다. 그 손님께서 그 삼십육 번 에러 코드 뜬다고 하셔가지고 바로 그냥 장착만 제 거에다 장착만 해가지고 지금 테스트 하고 있어요, 지금. 네? 그래야지 뭔 결과가 나오는지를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체크만 해보겠습니다. 지금 그 전기가 고루 잘 지금 테스트 결과가 되고 있어요. 일단은요. 성능은 괜찮은데 일단은 좀 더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계속 계속 테스트 해봐야지 결과가 나오니까. 보시면은 그 구동전압이 사, 오십사 볼트 나오고 배터리 일하고 이가 나눠져 있어요. 근데 그것도 일정하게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 얘네들이 번갈아 가면서 해가지고 일정하게 맞춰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어, 요것도 지금 구동 그 전압이 잘 나오고 있거든요. 일단은 일단은 구동 전압 잘 나오고 있고, 지금 녹화하고 있고 지금 사장님 그 보내주신 거 지금 그대로 껴가지고 지금 테스트하고 있어요 지금. 아, 문제 없는데요. 아주 좋은데 지금. 응? 배터리. 어? 배터리. 일단은 그 가파른 곳 등판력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해보면서 여러분들 그 아이고 방송 때문에 시끄럽네요. 많이 많이 시끄러워요. 일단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지금 이게 가파른 길 올라가고 있는데 가파른 길에서 힘을 많이 써요. 그러면 이게 셀, 셀이 문제가 있으면은 아마 그 문제가 생기는데 그 가파른 곳에서도 문제가 없거든요. 일단은 음, 지금 그 배터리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남았네요. 다섯 칸 지금. 음? 이게 그 엘지 걸로 구십 천, 아, 이천십구 년도에 생산된 엘지 정품 배터리 셀 그 이천백짜리, 이천백짜리, 아, 이천백이 아니라 삼천이백 중방전으로 썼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절대로 그 문제가 생길 일이 없는데, 일단은 그 생산 과정에서 생기는 그 셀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테스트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일단은 문제가 있으면은 지금까지는 잘 가고 있어요. 지금 그 제품 갖다가 좀 테스트하는 거니까 뭐 제 기계만 이게 문제가 아니라면 이제 그쪽 기계 쪽 이제 파워, 파워, power board 쪽 있어요. power board 엔진 그 전기 오-, 보내주는 power board 쪽 그 메인 컨트롤러라고 하는데 그 제 그, 그거를 이제 교체를 하셔야 되고, 그거 교체하셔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테스트 좀 일단 해보겠습니다. 아니, 충전기 문제, 아, power board 쪽 문제일 것 같은데 보니까 일단은 테스트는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테스트 해보고 문제 있으면은, 아, 이거 성능 좋은데 올라갔다. 이제 오늘 배터리 다 달 때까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배터리 다 달 때까지 그냥, 그냥 프리하게 한 삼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걸릴라나? 한번 마지막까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해봐야지 뭐 결과는 나오는 거니까. 결과 나오고, 제가 그 사장님 거 같은 경우는 보내기 전에 제가 테스트를 해봤어요. 한번 길게 테스트를 했어요. 한 두 시간 정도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그 문제가 없었거든요, 일단은. 근데 테스트 결과는 지금 일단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테스트 결과 한번 봐야 되고, 한번 그쵸. 제가 지금 청계산 그 등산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문제 없었거든요. 그래서 내려와가지고 이제 일반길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일반길, 일반길 같은 경우에도 봐야죠. 지금 일반길 달리고 있어요. 일반길. 지금 전기는 잘 살아있어요. 지금 잘 나오고 있고, 지금 계속 연결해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당근마켓 샤오미 키워드 알림 역삼
연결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연결해서. 연결해서. 아, 바람이 좋네요. 중간에서 한번 잠깐 우리 나인봇 엘리트 플러스 세그웨이, 세그웨이, 어, 이 제품, 어, 전기쟁이 도시입니다. 이 제품 지금 그 고객님께서 그 배터리 새로 리필하셨는데 그 잠깐 타다가 이제 어느 정도 확 그 죽어버린 다음에 충전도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그 그래가지고 음 제가 지금 테스트하고 있거든요. 그 어느 정도 타다가 갑자기 확 죽더니 그 다음부터 충전도 안 되고 삼십육 번 에러 코드만 뜬다 라는 얘기가 하셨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제가 테스트를 하려고 가져왔습니다. 가져와서 끓르기까지 했는데 전력을 테스트를 했더니 문제가 없는 거예요. 일단은 어 문제가 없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그 제 나인봇 엘리트에다가
중고나라 키워드 세글 샤오미 로봇 청소기 일 세대 글로
그 장착하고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고, 지금 그 테스트 시작하면서 바로 그 촬영 시작했어요. 촬영 시작했기 때문에 어 일단은 문제는 너 나오겠죠. 뭐 기계 기, 본체 그 기체에서 문제가 있던가 아니면은 음 배터리 쪽에서 문제가 있던가 둘 중 하나에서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배터리 쪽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테스트 결과 저도 이거를 수없이 했지만은 에러가 났다고 해서 어, 왜 그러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음 한번 보겠습니다.
전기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아, 날씨 춥습니다. 아침이라서 지금 새벽이라서 날씨가 쌀쌀해요. 쌀쌀해. 지금 보시면은 배터리 전압 지금도 오십삼 볼트, 오십삼 볼트, 오십사 볼트 왔다 갔다 하면서 테스트 잘 되고 있어요 지금. 예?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 여러분이 보고 있는 화면이 제가 있는 보고 있는 화면이고, 어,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뭐 일부러 그 조작 없이 가기 위해서 풀로 가고 있습니다. 풀로. 다시 사진 한번 볼까요? 동영상? 어, 동영상 촬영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면은 나오기 때문에. 지금 녹음하고 계시죠? 지금 녹음하고 있기 때문에 동영상 촬영까지도 필요가 없고, 지금 보이시죠? 그대로 지금 배터리도 안 달아요. 지금 원체 좋은 놈으로 갖다가 리필해 놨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 그 기존 나오는 나인봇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이, 사, 육, 팔, 팔 암페어짜리하고 팔 암, 팔 암페어짜리하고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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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 육, 팔, 팔, 삼, 구, 이십칠, 이십칠, 구, 십일 점 몇 암페어짜리하고 두 개의 종류가 나와요. 그게 알리 쪽에서나 아니면은 인터넷 쪽에서 구매하시는 가격이 칠십만 원에서 한 팔십만 원 돈 가격해요. 예? 결론은 그 가격보다도 더 높은 사양, 어, 십이 점, 십이 점 육 암페어, 십이 점 육 암페어로 해가지고 제가 만들어 드린 가격이 십이 점 육 암페어로 해서 만들어 드린 가격이 사십만 원이에요. 원하시는 거 팔, 팔 암페어대, 팔 점 사 암페어대하고 십 암페어대하고 두 개로 선택하실 수 있어요. 응? 가격은 저렴합니다. 그 정품 대비해서 성능도 뛰어나고 문제 없죠? 잘 달리고 있습니다. 문자가 하도 많이 오니까 그분을 찾아가지고 한번 그 일단은 연락을 드려야겠네. 일단은 벚꽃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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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봇 엘리트 플러스 벚꽃이 좋네요. 벚꽃 엘리트 플러스 지금 테스트 중에 있으려. 구동전압 진짜 잘 나와요 지금. 음, 왜 그렇지? 이렇게 되면 이제 그 사장님들 그 파워보드 쪽을 갖다가 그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나오네요. 답이 파워보드 쪽 그, 아, 그 제품 그 수입해야 돼요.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게 단가가 아, 많이 나가요. 본체가 기계가 비싸다 보니까 파워보드 자체가 비싸요. 비싸. 아, 아. 일단 한번 보자고요. 일단은 한번 봐야죠. 아이. 배터리 쪽 문제가 아닐까 해서 제가 체크를 하고 있는데 문제 없습니다. 지금 원체 잘 나가 버리니까 대답해 드릴 방법이 없네요. 원체 잘 나가요 지금. 근데 지금 테스트 한 것도 지금, 지금 십삼 분 정도 테스트하고 있네요. 지금 그 사장님 보내준 충전 하나 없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충전 하나 없이 일부러 에러 확인하려고 그냥 전압 테스트기만 해보고 충전 하나 없이 가고 있어요. 지금. 네. 충전 하나 없이 가고 있어요. 전압도 잘 나오고 문제 없네요. 전압 테스트가 전압도 잘 나오고. 네. 이제 오십일, 오십일, 오십이 왔다 갔다 하네요. 옆에 볼트수예요. 볼트수, 볼트수, 볼트수인데 지금 오십일, 오십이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내려간대요. 그래도 테스트 결과 문제 없네요. 응? 안쪽도 뜯어봤는데 문제 없고. 아, 성능 좋은데 이 정도면은 또 한바탕 더 한 이십, 삼십 분 더 뛰고 가도 되겠는데. 시스템 에러 한번 좀 더 삼십육 코드 에러에 대해서 그 한번 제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삼십육 코드 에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십칠 코드 에러 같은 경우에는 메인보드가 맞아요. 삼십칠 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이 그 전력계 쪽, 구동계 쪽, 전력 쪽 그거든요. 배터리 그쪽인데 일단은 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고객님이 온다고 했는데 연락이 없네. 빨리 오시겠다고 하신 분이. 파워보드 쪽 구동 잘 되고 있네요. 소리 들리시죠? 네, 하는 소리. 네.
구동이 잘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단은 파워보드 쪽 그리고 이쪽 문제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뒤로 가지 말래. 뒤로 뒤로 가지 말래. 이제 배터리 네 칸 남았어요. 네 칸, 네 칸, 네 칸. 뭐 달지도 않아 잘. 원체 좋은 놈으로 갖다 만들어 놔가지고 달지도 않아요. 다음에 좀 더 높은 걸로 해버릴까봐 아예 그냥 쭉 갈 수 있게. 가격이 비싸요, 리튬이. 요즘에 리튬 이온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우리 저 본업하는 저도 구하기가 힘들어요. 요즘에 그 개인업자들한테 안 줘요, 엘지 쪽에서. 왜냐면은 물건이 딸린다고. 에이, 나쁜 놈들. 외국에 다 수출하느라고 물건이 안 나온대. 구동계 쪽 문제 없고, 와, 잘 되는데, 너무 잘 되는데 이러면은 문제 없는 건데. 음악 테스트 한 번 더 해볼까? 네 칸 남았네, 솔 네 칸. 제 거 갖다 지금 테스트 계속 하고 있네요. 네 칸 남았어요, 지금. 문제없이 네 칸 남았어요. 으쌰. 아우, 손 시려. 아침에 하려니까 손 시렵네. 아직까지 좀 쌀쌀하죠, 날씨가. 으쌰. 계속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 문제 없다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테스트하고 있어요, 계속. 보이시죠? 아, 요즘 그 엘리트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타질 않아요, 사람들이. 좋은 제품을 갖다가. 왜 가격이 너무 거품지게 올려놔가지고 초창기 모델이라서 너무 비싸요. 이게 뭐 사백만 원 넘던 제품이었으니까 지금, 지금도 새 제품이 삼백만 원이에요. 삼백만 원, 이백구십구만 원, 뭐 삼백만 원 가까이에요. 부품값도 만만치 않고요, 솔직히. 에이에스 해주는 곳은 국내에 없고.
저는 솔직히 수리 다 합니다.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엔진북 같은 경우는 수리 다 하는데, 뭐 그래봐야 뭐 부품갈이죠. 부품 수급이죠. 부품 수급, 부품 수급이 쉽지 않다라는 거. 어? 쉽지 않다라는 거. 와, 딱 벚꽃 좋습니다. 아, 좀 이따 이쪽으로 벚꽃 구경해야겠구나, 우리 애들이랑. 아, 다 좋네요. 지금 십구 분째 지금 십구 분째 지금 그 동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지금 엘리트 플러스 지금 음, 고객님께 리필한 제품 문제 있다고 해서 제, 배터리 다시 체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렇게 된다면은 뭐, 아이고, 와이파이가 끊겨? 어, 블루투스, 어, 잘 됐는데. 다시 연결, 다시 연결, 어, 테스트인데, 그래갖고 전력. 이제 오십 볼트, 오십일 볼트 그대로. 전기 너무 좋으니까 떨어지지도 않아요, 잘. 오십 볼트대로 이제 떨어지네요. 오십 볼트대로. 오십 볼트대로 떨어져요. 이제 오십 볼트대로 떨어지네요. 참 좋습니다, 살기. 서초구에서 이런 데서 살기가 쉽지가 않죠. 서초구에서. 네? 서초구의 끝자락 청계산 있고요. 음. 아, 좋습니다. 날씨 좋고 바람 차고. 아이고, 어디서 모닥불 피나, 모닥불 피는 냄새가 나오네요.
중고나라 키워드 세글 킥보드.
참 살기 좋은 동네예요. 여기서 강남역까지 팔 분, 지하철 팔 분, 차 끌고 십오 분, 이십 분. 와, 지금 잘 달리고 있어요. 저 볼까요 한번? 음, 너네들 여기로 가라. 가만히 있어. 뛰지 말고. 지금 우리 엘리트 플러스 잘 타고 있습니다. 지금 잘 타고 있어요. 한번 보시죠. 보시면은 이제 세 칸에서 네 칸 왔다 갔다 하네요. 네 칸 그대로네요. 네 칸 그대로예요. 네 칸 그대로 보이시죠? 지금 쭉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충전도 안 하고 지금 고객님께서 보내주신 거 그대로 충전도 안 하고 그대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대로 쭉 갑니다. 저 이거 쓰러질 때까지, 멈춰서 쓰러질 때까지, 배터리 다 돼서 쓰러질 때까지 쭉 가면은 정심됩니다. 아, 그건 못하겠고 어느 정도 선에서 마무리 할게요. 아까 전에, 아, 아까 전에 갔던데 청계산 입구역까지 또 갔네요. 한 바퀴 돌아서 전력 테스트. 이제 끊어졌나 또? 전기가? 끊어졌네. 어, 됐어. 오십, 오십 대로 떨어졌네. 오십 대로. 오십 대로. 지금 아까 전에 막 노래 들리던 저 성가하는 사람들. 아유, 여덟 시라고 알람 울리네요. 알람 울려. 네? 여덟 시라고 알람 울려.
정당들을 이번에는 꼭 몰아내야 만약에 이번에도 옛날처럼 거대 정당들만 찍는다면 경제 파탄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테스트가 문제 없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에 기록될 국가혁명배당금당의 가정경제 살리기
아, 시끄러워. 떨어지는 줄 알았네. 아, 새끼들. 아, 문제 없습니다. 아직 오십으로 떨어졌네. 이제 오십으로. 오십으로. 안 떨어져요. 계속 배터리가 빨리 좀 떨어졌으면 좋겠는데. 아, 지겨워, 지겨워.
연금으로 십팔 세 이상 국민에게 매월 백오십만 원씩 들이몰아서 모든 국민이
매월 백오십만 원씩 준대. 미친놈이, 또라이 같은 새끼. 애기 낳으면 오천만 원 줘. 그 또라이 같은 새끼. 그거 씨, 세금 얼마나 내라는 거야 우리는. 세금 다 뜯어갖고 지 돈으로 주는 것도 아니고, 씨발 뭐 국가 돈이 왔냐 씨. 저거야. 어? 지 돈이야 완전. 씨. 되면 지 돈처럼 쓰겠다는 거죠. 사기꾼 새끼. 그래도 어느 정도 현실적인 그 공약을 내밀어야죠. 예? 십팔 세 이상 되면 매월 백오십만 원씩 주겠대. 씨발 누가 이래? 그러면 다 그냥 놀지 씨발. 생각을 좀 해야지 씨발. 그냥 제 얘기입니다. 방송에 나오기에는 좀 부적절한 저거죠. 아, 이십오 분째 지금 삼십 분째 지금 고객님께서 지금 그 문제 생겨서 그 일주일 만에 배터리가 문제가 있다고 해서 보내주신 건데 지금 그거 그대로 장착해가지고 지금 타고 있는데 지금 삼십 분째 타고 있습니다. 삼십 분째, 삼십 분째, 삼십 분째 타고 있는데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은 기계 쪽의 문제입니다. 기계 쪽. 본체 쪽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는 빨리 그 포장해서 보내십시오. 본체를. 그 방법뿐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배터리 그 수리해서 딱 그 보내셨을 때 그 제일 불안한 게 다시 전화 올 때 제일 불안해. 잘못됐다고, 고장났다고. 그럴 때 그래서 전화 올까봐. 근데 또 잘 타고 있다고 오는 사람들은 없어. 그러니까 무소식이 소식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잘 타고 있다, 잘 된다 후기라도 좀 남겨주면 얼마나 좋아. 후기도 안 남겨요. 후기도 안 남기고. 에, 그러니까 좀 전화해가지고 아 이거 잘 타고 있어요, 고마워요 선생님, 다음에도 또 잘 부탁드려요. 얼마나 좋아. 내 마음이에요, 내 마음, 내 마음. 근데 그게 또 안 되네요. 그게. 네, 일단은 그 한 삼십 분째 지금 그 구동하고 있는데 문제 없습니다. 이제 그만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테스트 결과 마무리할게요. 테스트 결과 아주 좋습니다. 완충해서 보내드릴게요. 다시 완충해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고, 어, 이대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좀 그 마지막으로 동영상 한번 더, 그 영상 한번 더 보고, 어? 지금 하나 둘 셋 배터리가 안 달아요. 지금 삼십 분째인데 한 칸 두 칸 달고 말았어요. 지금 삼십 분째 보시면은, 보시면 이십육, 제가 촬영한 게 이십육 분째 지금 촬영하고 있거든요. 어? 맞죠? 잘 되죠 지금? 잘 되는 겁니다. 고객님 거 그대로 뜯어가지고 지금, 어, 하는 건데, 음.
잘 나왔죠, 테스트 결과? 다시 또 전압 또 돌아왔네. 와, 문제 없네요. 아주 좋네요. 뭐 삼십 분은 채워야지 그래도. 삼 분 남았네. 삼십 분, 이 분 남았네. 삼십 분 채워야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아주 만족스러워요. 아주 만족스러워요. 테스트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더 이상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어, 테스트 결과 볼까요? 음, 음. 테스트 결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볼까요? 네 칸 그대로 있고요. 이건 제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제 겁니다. 이거는 이건 제 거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거고, 제 건 테스트용이기 때문에 응? 제 거고, 응? 많이 있어요. 있기는. 봐봐요. 테스트가 이게는 요거는 천이백만 원짜리 수리 들어온 거예요. 여기에다가 테스트 했습니다. 전기쟁이도시기 마크 문제 없어요. 삼십 분 마무리 하겠습니다.